샬롬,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유치부 김미영 전도사님이에요. Good morning everyone. 하나님이 주신 좋은 아침, 오늘도 즐겁게 시작했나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이야기 들으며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쁘고 즐거운 하루 힘차게 보내요. 대림절 코지 스토리를 시작할게요. Here we go!
일이야 양을 치던 목자들이 우르르르르.
여섯 번째 이야기, 짜잔! 하나님이 만드신 기쁨의 날. 전도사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줄게요. 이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시편 백십팔 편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이 오늘도 눈을 뜨고 일어날 수 있는 것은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것이에요. 하나님이 만드신 오늘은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하루하루를 기쁘게 살아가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오신 날을 기다리는 대림절은 더욱 특별한 기쁨이 있는 날이에요. 대림절 동안 하루하루를 더욱 감사하며 살아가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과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이라는 선물을 주셔서 감사해요. 하루하루를 선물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을 기억하는 멋진 대림절 기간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의 예수님 이야기 어땠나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 깊이 간직하면서 오늘도 감사하는 하루를 보내요. 하나님의 귀한 자녀 유치부 대림절 코지스토리는 내일도 계속됩니다. 내일 만나요. 제발요, 꼭이요. 안녕.
일이야 무슨 일이야 고요한 밤 천사들이 짠짜라짠짜란.